튜너는 모아두시는 게 좋습니다. 여러분 간단하게 명조에서요 왜 몬스터가 많이 못 나온지 아세요? 옆집 게임 비교해보면요 같은 액션 게임인데도 몬스터가 진짜 오질나게 많이 나와요. 근데 명조는요 몬스터가 잘 못 나옵니다. 그 이유는 뭘까요? 정말 단순하게 명조의 시스템과 관련돼 있어요. 명조는요 좀 특이하게요 이게 있잖아요. 바로 명조는요 에코 시스템이 있어서예요. 이 명조는요 몬스터를 하나 낼 때마다요 에코를 만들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에코 스킬까지 넣어줘야 돼요. 그러면 당연히 이 에코 스킬 모션도 필요하겠죠. 자, 예를 들면 무망자를 사용한다. 그러면 이렇게 모션도 필요합니다. 산하 구름을 사용한다.
신비한 미술.
이 모션도 필요하겠고요. 타종 거북이 이런 모션, 이펙트 전부 다 필요해요.
자연의 법칙.
그래가지고 몬스터 하나 만들 때마다 부수적으로 해야 될 게 되게 많은 거야. 그러다 보니까 명조에서는 몬스터가 잘 못 나온다는 단점이 있었죠. 근데 이번 2.0 버전에서는 뭔가 새로운 몬스터가 많이 보일 것 같아요. 여러분 그래서 뭐다?
어디 보자.
튜너는 모아두시는 게 좋습니다. 새로운 몬스터가 많이 나온다는 이야기는요 그만큼 새로운 에코 스킬도 보일 거고요.
오늘도 컨디션이 좋네요.
그거 외에도요 버전이 바뀌는 거기 때문에 새로운 에코 세트가 나올 수도 있겠죠. 그래서 튜너는 많이 모아두시는 걸 추천해요. 명조는 아마 고질적으로요 계속 이럴 것 같아요. 내 생각에는 몬스터는 이제 옆집 게임처럼 뭐 다양하게 내진 못할 것 같고요. 이제 추가되는 속도가 좀 느릴 순 있어요. 대신에 보스를 기준으로 한다면은 점점 고퀄리티로 좀 다양한 패턴으로 재미를 좀 느낄 수 있게 그렇게 좀 만들어 줄 것 같긴 합니다.
들리시나요? 싹이 트는 소리예요.
결국에는 지들 생각에는 와 이거 좀 힙한데? 이러면서 만들었을 거야 아마 에코를요. 근데 <laughs> 막상 만들고 나와서 보니까 아 족같네 <laughs> 이랬을 가능성이 커. 야 신규 몬스터를 내고 싶은데 아, 에코 스킬 어떡하지? 이럴 가능성이 커요. 아니면 이걸 좀 털어내고 싶다면은 인간형 몬스터를 좀 많이 내는 방법도 있긴 합니다.
어디 보자. 오늘도 컨디션이 좋네요.
아마 본인들도요 되게 빡칠 거예요.